저는 스물여섯 살에 이상한 문장 쓰는 진짜 스물여섯 살 동생인데요.
결혼을 해봤다나 뭐라나.
나는 세 살이에요.
자매라고 해서 비슷한 생각을 하는 게 절대 아니거든요. 달라도 너무 달라요. 여러분! 저도 결혼을 해봤는데가 무슨 뜻인지 모르겠어요. 이게 자기 입으로 맞는 문장이래요. 문법에 맞다나 뭐라나. 근데요, 너무 뭐라고 하지 마세요. 제가 백 번 말했는데도 안 고쳐지는 똥꼬집이라 제 입만 아프다는 걸 깨달았거든요. 크사도 개 이상해요. 그리고 설거지도 못한다고 너무 뭐라고 하지 마세요. 금쪽이가 아니라 진짜 곱게 자라서 그러니까요. 아니다, 곱게 자라서 금쪽이가 되어버린 건가.
함께한 지 이십육 년, 같이 산 지 이십일 년 정도인 저에게 너무 할 말이 많답니다.
이 중에서 몇 번이 제일 궁금하신가요?
일 번 제일 많이 하는 말 아 맞다! 썰. 이 번 사과 강요하는 언니. 삼 번 동생 연애 간섭하는 언니. 사 번 겨우 백 일 연애 후 미친 언니. 오 번 너 말고 네 언니 썰. 하, 열받는다.
좋아요 좀 눌러줘요.